눈이 원하는 건 다 가져봤는데 결국 헛되다. 예루살렘의 왕, 전도자는 지혜를 다해 세상의 모든 일을 연구했습니다. 그는 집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은과 금, 각종 보배를 쌓았습니다. 남녀 노비, 수많은 가축, 그리고 노래하는 남녀와 처첩들까지 눈과 마음이 원하는 것을 단 하나도 금하지 않았습니다. 그 누구보다 큰 번영과 쾌락을 누렸던 왕. 그러나 그는 고백합니다. 내 손으로 한 모든 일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 같았다. 재물도 쾌락, 죽음 앞에선 아무 의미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지, 사람의 눈은 끝없이 원하지만 진정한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다. 오늘날 끝없는 소비와 욕망에 매달린 우리에게 깊이 울리는 말씀 아닐까요? 영상 제작을 장려하신다면 영상 하단 광고 쿠팡 쿠쿠팡팡 쿠팡을 클릭하시길 강추드립니다. 감사합니다.